안녕하세요. 빌드잇 조작법 기초편 사 화를 시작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장부장님이 일이 있으셔서 저 혼자 빌드잇 클래스를 진행해 볼 텐데요.
이대리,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장부장입니다. 이대리가 뭔가 착오가 있었던 것 같은데요. 바로 설명 시작해 볼게요.
에휴.
빌드잇 화면을 보시면 왼쪽 편 위에 오브젝트와 익스플로러 창이 보일 거예요. 기본적으로 오브젝트 창에서는 사용하고자 하는 오브젝트를 클릭하여 world 안으로 가지고 올 수 있습니다. 빌드잇을 사용하는데 가장 기본적인 원리죠. 그럼 익스플로러... 익스플... 익, 앞으로 익스라고 짧게 부를게요. 익스를 클릭하시면 크게 world와 오브젝트 두 영역으로 나눠져 있는데요. 위에서부터 차례로 설명해 볼게요. 지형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속성창 이름에 지형이라고 바뀌는 걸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그 밑에 크기 조절을 클릭해 볼게요. 땅 주변으로 보라색 테두리가 뜨고 테두리 안에 플러스 마이너스 표시가 보이죠? 플러스를 클릭하시면 기본 지형이 확장됩니다. 반대로 마이너스를 누르면 지형이 축소됩니다. 이제 원하는 지형 크기가 설정되면 지형 편집 종료를 누릅니다. 아주 간단하죠? 다음은 속성에서 지형 브러쉬를 볼게요. 지형 브러쉬에는 초기화, 풀, 도로, 바위, 물, 늪, 용암, 고체 용암, 눈, 모래가 있습니다. 도로를 선택하고 마우스를 다시 지형으로 가지고 와 클릭하면 바닥이 도로 모양으로 바뀌는 걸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지형 브러쉬는 world에서 제공하는 기본 지형에 적용 가능합니다. 기본 지형에만 적용되고 다른 오브젝트 위에는 사용할 수 없다는 점 꼭 기억해주세요. 그런데 브러쉬 정렬은 뭘까요?
브러쉬 정렬이란 지형에서 직접
궁금한 건 참을 수 없죠. 바로 브러쉬 정렬을 활성화시키고 지형에서 도로를 그려볼게요. 보시는 것처럼 직선으로 올곧게 그려지죠? 이렇게 매끄러운 직선의 형태를 그리고 싶을 때 사용하면 굉장히 유용합니다. 그리고 그 밑에 크기는 뭘까요? 이 기능은 브러쉬의 굵기를 조정하는 기능입니다. 십으로 설정하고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 굉장히 굵게 그려지죠? 지형의 많은 부분을 꾸미고 싶을 때 알맞게 크기를 조절하여 사용하면 이 기능 또한 매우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제 다시 익스로 돌아올게요. 지형 아래에 하늘이 보일 거예요. 한번 클릭해 볼게요.
옆에 속성이 하늘로 바뀐 게 보이죠? 여기에선 하늘 색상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쨍한 낮부터 어두운 밤까지 원하는 색상으로 변경이 가능합니다. 다시 익스창을 보시면 배경음악이 보입니다. 속성에서 음악을 클릭하면 빌드잇에서 제공하는 배경음악을 선택할 수 있는데요. 어? 두 개밖에 없네? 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계실 텐데 마우스 휠을 굴리면 아래로 더 많은 배경음악이 있어요. 여기서 자신이 만든 world에 어울리는 배경음악을 선택해 주시면 돼요. 그 밑에 소리를 활성화시켜주면 노래가 나오고 비활성화시키면 노래가 꺼집니다. 나중에 world 공개 전 꼭 확인해주세요. 아님 적막 속의 world를 체험하게 될 거예요.
끝으로 플레이어가 남아있는데요. 플레이어를 클릭하면 world에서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요. 플레이어에 관해서는 다음 시간에 알아볼게요.
아니 부장님, 저 몇 마디 못했는데요.
다음 시간에 봐요. 끝!